여러분들의 소통의 온도는 몇 도 정도 되시나요? 요즘 혼자만의 인생을 즐기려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소통의 어려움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소통의 온도가 낮으면 마음의 추위가 느껴지고 몸도 마음도 안으로 움츠려들겠죠? 소통의 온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. 소통의 온도를 높이는 방법 질문. 관심의 표현이며 소통의 기본. 질문에는 답변의 유형에 따라 닫힌 질문과 열린 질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닫힌 질문은 예, 아니오로 답할 수 있는 선택형 질문이고, 열린 질문은 구체적인 답변이 요구되는 서술형 질문입니다. 처음 대화를 시작할 때는 닫힌 질문, 열린 질문 중 어떤 것이 좋을까요? 바로 닫힌 질문입니다. 답변하기에 부담이 덜하기 때문이죠. 이때 예, 긍정적인 답변을 이끌어내면 호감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식사하셨어요? 란 질문에는 편안하게 답할 수 있지만 어떤 식사하셨어요? 라고 묻는다면 답하는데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또 질문하는 내용의 유형에 따라 정보 확인형, 감정형 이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. 정보 확인형은 말 그대로 상대방에 대한 정보를 물어 확인하는 질문이고요. 감정형 질문은 상대방이 느낄 수 있는 감정을 넣어 물어보는 질문이죠. A. 식사하셨어요? B. 맛있는 식사하셨어요? 어느 쪽이 더 친근하게 들리나요? B가 더 친근하게 들리죠? A. 식사하셨어요? 정보 확인형 질문. B. 맛있는 식사하셨어요? 감정형 질문. 더 친근하게 느껴지죠. 마음의 문을 여는 질문인 거죠. 어떤 것을 감정형 질문으로 만들면 좋을까요? 상대방이 어렵고 불편하고 힘든 것, 좋아하는 것, 관심 있는 것을 감정형 질문으로 물어보는 것이 좋습니다. 이 질문을 하려면 상대방에 대한 세심한 관찰과 관심이 필요합니다. 또 자신과의 공통점을 찾아보며 이해하려는 노력도 필요하죠. 상대방에 대한 감정의 공감이 있어야 이 질문을 할 수 있는데요.
그래서 이 질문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요즘 힘들죠? 라는 말을 최근에 한 적 있으신가요? 누군가에게 마음을 헤아리고 공감해주는 질문을 한다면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. 지금부터라도 주변 사람들에게 질문으로 다가서며 소통의 온도를 높여보는 건 어떨까요? 따뜻한 소통의 온도로 여러분들의 마음의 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